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입니다.
로이입니다.
그 오늘은요, 메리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동생과 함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오늘은 유니가 좋아하는 언박싱입니다. 그럼 어떤 책이 왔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한번 박스를 볼게요. 되게 묵직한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유니가. 오. 우와. 짠. 이게 뭐지? 일단은요, 양말 가방 만들기라는 것이 왔어요. 와, 이건 굿즈인가 봐요. 담요 같은데요? 이것도 굿즈. 그리고 책이 한 권, 두 권, 세 권이었어요. 자, <clears throat> 그럼 책을 한번 볼까요? 일단 책 세 권에 굿즈 두 개가 왔고요. 책 첫 번째, 산타의 선물을 지키는 법. 오! 산타의 선물을 지키는 법. 이 책 뭔가 재밌어 보여요. 그리고 또 완벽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법. 외계인 편의점. 어, 그리고요, 여기서요, 외계인 편의점이라는 책은요, 유니가 골랐고요. 이 책은 아마도 이 두 책은 이모가 저희 둘에게 선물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로이 이거 어때요? 재밌어 보이죠? 그럼 굿즈도 한번 볼게요. 양말 가방 만들기. 어, 이렇게 뒤에 설명서도 나와 있고요. 이거 정말 재밌어 보입니다. 그럼 이 굿즈는 무엇일지 정말 기대가 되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짠. 헉, 이게 뭐죠? 와, 되게 큰데요? 아, 이것도 주머니인 것 같아요. 산타의 선물 주머니. 그쵸, 로이? 와, 삐삐다! 알령감이 삐삐. 삐삐 귀여워요. 자, 이렇게 굿즈 두 개. 자, 그럼 이 외계인 편의점이라는 책은요, 어떤 책인 것 같아요? 여러분? 로이는 어떤 책인 것 같아요?
재밌는 거.
맞아요. 유니도 재미있는 책이라고 생각했어요. 외계인 편의점이라는 책은요, 편의점에 외계인이 온 것 같은데? 아니면 외계인이 장사하는 편의점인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다음은 완벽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방법. 여러분들은 완벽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방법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그럼 로이는요?
음, 몰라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네, 산타의 선물을 지키는 법. 여기는 위에를 보면요, 크리스마스를 살리는 환경 이야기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환경 이야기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저는요, 그럼 여기까지 오, 여기 온 책 중에 가장 좋은 거를 한번 골라볼게요. 저는 어, 산타의 선물을 지키는 법. 왜 좋냐면요, 아, 왠지 그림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아이도 운전을 하는 건가 뭔지 모르겠고요. 어, 여기 눈사람 그림도 되게 귀엽죠? 이런 것도 재밌어서 이 책을 일 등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유니와 함께 언박싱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크리스마스 얘기도 하고 로이도 나오고 정말 기뻤습니다. 그리고요, 이 주머니에 산타 할아버지에게 엄청 많은 선물을 받기를 기대하면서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착한 일도 하고 책도 읽고 재미있게 보내겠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정말 기쁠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에 유니와 책 친구들은 또 만나요. 안녕. 유니가 책을 읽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볼 책은 완벽한 크리스마스 보내는 방법 책입니다. 음, 이 책을 읽고요. 저는 완벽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방법 세 가지를 생각해봤고요. 유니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야 하고 눈이 와야 하고 마지막?
선물을 받아야
맞아요. 선물을 받아야 돼요. 어, 그리고요. 저는요, 이 책을 보고 이 친구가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친구 되게 귀엽죠? 근데 알고 보니까
미어캣.
맞아요. 미어캣이었어요. 오, 강아지 같게 생겼죠? <laughs> 그리고 유니가요, 아까 만드는 양말 만들기가 있었죠? 그쵸, 로이?
네.
짠! 유니와 로이가 같이 만들었어요.
이렇게요.
그리고 유니는요, 크리스마스 때 뭘 준비했냐면 바로 짠!
트리.
트리와 트리 같이 꾸몄고요. 케이크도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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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준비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트리를 어떻게 꾸몄는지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로이?
네.
케이크가 준비되는 동안 어, 여긴 종도 달았고요. 그쵸?
그리고 산타도 달았고요.
짠! 이런 산타도 달았어요. 다시 끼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전구, 전구.
그리고 그리고 이런 산타도 달았어요.
네네네네. 맞아요. 이런 산타도 달았어요. 보이시죠? 저희가 트리를 너무 예쁘게 꾸몄어요. 그쵸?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그럼 이제 케이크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케이크다! 짠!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불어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와!
여러분, 여러분도 유니와 로이처럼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근데 어디서 탄 냄새 나는데?